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크게 에, 부상할 산업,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어, 지금부터 준비해야만 하는 어, 이런 사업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 에이아이넷의 맨 위에 떠 있는 제가 오늘 아침에 올린 기사예요. 이 기사는 어, 자, 이 기사는 누가 쓴 기사냐 하면 항상 맨 밑에 누가 쓴 기사가 있어요. 거기에 제 the next web dot com에서 올라온 기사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제가 각색을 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각색을 좀 하고 필요 없는 것은 빼고요. 필요 있는 것을 또 더 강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모빌리티, 도심 변화. 모빌리티라는 게 이제 자동차죠. 도로교통. 어, 모빌리티 기술이 발전하면 도시가 어떻게 변하나. 어, 이제 날아다니는 비행기 뭐 많이 들어봤죠. 날아다니는 자동차, 드론 택시, 에어 택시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막 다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자율자동차, 어, 자율차죠. 자율차는 또 전기차예요. 백 퍼센트. 그래서 전기차, 자율차가 도로를 이제 전용 차선으로 만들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전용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자율차를 고속도로로 어, 달리게 해야 되겠다. 우선에는. 그러다 보면 모든 자동차가 자율차로 변하면 어차피 그게 어, 그 자, 자동차가 다니는 고속도로로 어, 만들 수도 있는 것이죠. 북미, 유럽 전역에서는 이미 국가가 자율차 시험, 시범 운전을 허용하고요. 공공도로에서 자율차에 대한 규제 및 룰을 이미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율차가 다닐 때는 뭐 일 차선만 달려야 한다 또는 뭐 삼 차선만 달려야 한다라든가, 어, 자율차가 주차를 하기 위해서 또는, 어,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이미. 자, 그래서, 어, 새로운, 만약에 지금 이 도시를 한번 본다고 보죠. 이렇게 넓은 도로가 필요 없습니다. 자율차. 자율차가 나와요. 자율차가 나오면 자율차가 미스터 김 태워주고 미스터 리 태워주고 미스터 박 태워주고 하루 종일 돌아다닙니다.
이렇게 자율차가 돌아다니기 때문에 자동차 소유의 종말이 오죠. 자, 자, 자동차는 사람들이 안, 안 사요. 우선은. 그 옛날에는 어, 아주 비싼 차를 타고 다니면은 신분 상승이라든가 폼을 잡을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비싼 차를 타고 오면은 저희 시아버지 보니까 아이고 저놈이 너무 가난하여 자동차 한 대도 못 사고 렌트카를 타고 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이제는 외국에서 너무 비싼 차를 타면은 약간은 사기꾼 또는 뭐 그죠? 뭐 뭔가를 시도하려는 뭐 아니면 정치인 이런 나쁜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차를 탄다고 그 사람의 신분이 상승되는 게 아니고 신분이 오히려 깎입니다. 자, 그래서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는 자동차 무소유주의로 변하거든요. 자동차 사용하지 않고 전부 택시를 모, 모빌리티를 그 에어택시 또는 뭐 우리가 이용하는 우버를 불러서 타요. 우버 리프트부터 시작해서 그게 팔십 개 회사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넓은 도로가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버스도 크게 뭐 많이 그 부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자율차가 워낙에 곳곳에서 다 돌아다니기 때문에 어, 대중교통 중에서도 어, 기차는 좀 다르지만 버스 종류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봤을 때는 크게 에, 큰 버스는 정, 정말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 어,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어요. 대신 그 버스 정류장에 자율차들이 빨리 사람들을 내리고 태우고 하는 거죠. 자, 우선 읽어보면은요. 어, 폴스타는 전기 주행을 거부할 수 없도록 만들어서 이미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다. 주차요금, 혼잡요금, 주유소 이런 것은 옛날에 마차 시대에는 뭐 없었던 겁니다. 마차 시대에는 어, 마부가 있었고요. 그죠? 말에게 죽을 먹여야지. 그게 이제 가스죠. 그게 <laughs> 기름이에요. 말, 말죽을 만드는 이런 큰, 어, 가마솥에, 그죠? 말죽을 끓이는 곳이 있었고, 말을 묶어놓고 말이 똥을 싸죠. 그러면은 말에 똥을 치우는 이런 작업, 이런 다양한 작업들이 있었는데, 그 작업들이 없어지고요. 이제 자동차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마차 시대에서 자동차 시대로의 전환은 도로 건설에 사용되는 재료의 종류가 다 바꿨어요. 그래서 아스팔트가 없었는데 자갈길하고 비포장도로, dirt라 그래요. 그죠? 흙으로 된 이런 비포장도로를 아스팔트로 대체를 했기 때문에 아스팔트에 들어가는 그 시멘트에다가 타르에다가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 등장을 해서 제일 처음에 도로를 건설할 때 도로 건설하는 건설업체가 엄청나게 돈을 벌었습니다. 이게 뭐 대기업 중에서도 그죠, 상위 기업으로 다 부상을 했죠. 자, 앞으로 새로운 자율차가 나오면 똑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죠? 자갈길과 비포장 도로를 아스팔트로 바꾸었듯이 새로운 것으로 다 바꾸어요. 자율주행 및 기타 새로운 교통수단이 나오면 인프라 산업의 주요 기술 메가 트렌드가 바뀐다. 이를 위해서는 도로 및 부동산 건설의 미래를 계획할 때 이미 최신의 모빌리티에 적응할 수 있는 건설 환경이 필요하다. 그 무슨 말이냐 하면 미리 시작을 해야지 된다 이런 거예요. 미리 다른 사람들이 하기 전에 미리 내가 디자인을 하여서 도로는 이렇게 바뀔 것이고 뭐는 어떻게 바뀔 것이고를 어, 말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공공영역의 이동성에 대한 이러한 새로운 기술의 동화하는 작업들은 이미 규제 공간에서 시작이 되었다. 예를 들어서 아시아, 유럽, 북미 전 국가에서는 자율주행 시험 허가를 발급했어요. 자율주행 할 수 있어. 시범할 수 있어. 시험해봐 여기서. 이렇게 허가를 해줬고 공공도로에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디로 달려야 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규제를 이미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흥 모빌리티는 스마트 시티 확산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스마트 시티가 뭐 그냥 스마트라고 이렇게 <laughs> 팻말만 달아놓은 게 스마트 시티가 아니고요. 스마트 시티는 전부 다 자율차가 돌아다닐 수 있도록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미 미국에서는 스마트 시티에 드론 택시가 날아다닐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합니다. 왜냐하면 도시 한번 건설하면요, 백 년, 천 년 써요. 그런데 어, 지금 건설해 놓으면 다 뜯어야 되거든요. 다 뜯어야 되고요. 고, 가령 한 가지 고령 인구가 인구의 절반이 되는, 어, 이천삼십오 년 정도가 되면, 어, 앞으로는 계단은 전부 사용하지 못하게 해요. 에, 이, 외국에서는 이미, 어, 계단 건설을 못하게 합니다. 계단 건설. 그러면 <laughs> 모든 아파트 다 뜯어야 되죠. 이처럼, 어, 미리 건설할 때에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하고 건설을 했을 경우, 어, 우리 세금이 그죠, 낭비되지 않는다 이런 거죠. 뭐 정치인들이야 전혀 관심이 없겠지만 세금을 내는 저 같은 경우에는 세금 낭비를 하면은 정말 화가 나죠. 예, 그렇게 애써가지고 벌어가지고 돈으로 <laughs> 세금을 내는데 그놈을 아무렇게나 쓰니까 그죠. 스마트시티 성장은 이미 건설산업의 변화에 적응해 요구하고 마찬가지로 건설산업은 자동화라든가 전기, 어, 전기 충전을 할 수 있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날아다닐 수 있는 드론 포트를 만들어요. 드론이, 어, 내려앉아서 물건을 내리고 사람을 내릴 수 있는 드론 포트를 이미 건설하고 있어요. 외국에서는. 자, 이런 비즈니스 모델에 민첩하게 반응을 해야 하는데 우리나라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지금 저만 열심히 이렇게 <laughs> 떠들고 있는데. 자, 차량 자동화는 이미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는 것으로 인식이 되고 있다. 이미 불도저가 먼 거리에서, 그죠? 원거리 제어 시스템으로 사람이 없어요. 불도저를 운전하는데 사람이 안 해요. 이런 것도 제가 에이아이넷에 다 실어놨습니다. 어제 나온 기술, 오늘 나온 기술, 이것도 지금 오늘 나온 기사를 제가 번역한 거예요. 번역하고 어, 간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예, The Next Web이라는 그 미국의 사이트에서 지금, 예, 정리한 거예요. 예를 들어 전기 자동차의 출현으로 하룻밤 사이에 충전소가 필요해요. 어, 충전소는요, 사실 우리나라, 우리에 있는 그, 그, 저, 어, 주차장 또는 뭐 주-, 충전소는 주차장 같은 데 많이 이제 만들, 설치를 해야 되고, 아니면은 종로 이가에 지나가던, 어, 빌딩에 충전할 수 있는 그 고리만 쫙 끌어가지고, 그죠? 충전하고 또 지나갈 수 있게 도로가에 신설이 됩니다. 절대로 지금 현재 주유소처럼 안으로 쑥 들어가서 차를 대고 주차하는 게 아니고 도로에서 주차해요. 왜냐하면 주차 시간이 지금 이미 삼십 분대, 십 분대 또는 오 분대로 바뀌고 있고요. 앞으로 미래에는 그냥 한 삼십 초만 주차, 어, 충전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도로에서 충전하고 지나다니도록 그렇게 시-, 하는 거죠. 그래서 주유소는, 어, 주유소 같은 경우에 주유소 협회가 있다면 지금 현재 주유소를 다 같이, 어, 정부의 허락을 받아서 뭐 무슨 무슨 시설로 바꾸어 주세요라고 이런 허가, 그죠? 계획을 하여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앞으로 주유소가 없어지니까요. 근데 주유소가 없어진다는 건 제가 뭐 십 년 전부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유소를 안 사요. 이제 더 이상. 이미 끝났어요. 아무도 주유소를 살 생각을 안 하니까 주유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주유소를, 어, 땅값만 받고, 그죠? 넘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처럼 강남에 있는 아파트도 아무도 안 사요. <laughs> 아무도 안 사면, 어, 살 사람이 없을 때는 그냥, 어, 집을 정부에 넘기거나 그 뭐 주택연금으로 바꾸거나 전환하거나 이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알면 미리미리, 어, 팔 수 있을 때 판다 이런 거죠. 지금 주유소는 안 팔리죠.
건축 환경의 변화는 또한 자동차 주유권과 관련된 행동의 변화로 인한 것이다. 도시인들은 이제 더 이상 자동차를 사용하기를 어, 자동차 살 생각을 안 해요. 자동차 사용하기 좋은 것으로 인식하고 소유하기 좋은 것으로 인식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라이드 쉐어도 있고요. car hailing 서비스도 있고요. 우버와 같은 앱의 인기가 이를 증명한다. 사람들이 매년 점점 더 많이 우버 타고요. 어, 라이드 쉐어 해뿌리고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게 돼요. 개인의 자동차 소유가 감소하는 세상에서는 주차의 필요성이 줄어들고요. 여러분이 자동차 한 대 사면 구십사 퍼센트 또는 구십육 퍼센트 주차해놔요. 왜 모든 사람들이 구십육 퍼센트 주차할 자동차를 삽니까? 그냥 빌려서 쓰면 되죠. 예? 그냥 불러가지고 앱에서 불러서 내가 어디서 어디까지 간다 이러면 어, 이제 무인 차가, 무인 택시가 나오면 택시 운전수가 팔십 퍼센트 가져가든 그 사람이 가져가든 사람이 뺏어가든 그 돈이 없기 때문에 너무너무 싸집니다. 앞으로 무인 택시는 정말 그냥 돈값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런 택시를 살 준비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주차장이 줄어들고요. 기존의 주차 구조물은 철거되거나 용도 변경이 필요한 공용이 된다. 정말 못 쓰는 그 사업. 아무도 주차 빌딩을 살려고 안 해요. 이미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외국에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곧 일 년 사이에 그렇게 변할 겁니다. 그리고 엄청난 이 자동차 회사들이, 그죠? 메르세데스 벤츠는 삼십억 달러, 삼십억이면 뭐 삼 조예요. 삼 조. 그 다음에 폭스바겐은 오백사십이억, 그죠? 사십삼억. 토요타 이런 데가 전부 자율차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모빌리티로, 그죠? 포드도 오십삼억, 지엠도 십오억 이렇게 자율차에 투자를 합니다. 이 투자는 기본 기름 자동차에 투자하는 액수보다 이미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자율차로 확 넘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율차가 나오면 자동차 소유가 소멸합니다. 자동차 소유를 안 해요. 그냥 자율차 불러가지고 타는 거죠. 너무너무 싸니까. 우번시티라고 후지산 아래에 있는 도요타의 프로토타입 스마트시티가 나왔습니다. 거기는 투자를 하는데 건축 환경을 이동성 강화, 이동성 기술을 수용해요. 지금 모빌리티, 어, 해서 자율차가 돌아다닐 수 있도록 완전히 스마트시티를 바꾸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건축 환경을 완전히 바꿨어요. 구글의 웨이모 자동차 기술과 같은 다른 산업들도 모빌리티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다.
향상된 운전 안전하고 이동성, 효율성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법적인 장애물이나 뭐 기술적인 법적인 장애물을, 그죠, 없애고 레벨 오 자동차에 대한 타임라인이 빨리 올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율 차량과 같은 기술은 출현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미 보여줘요. 왜? 토요타가 이미 스마트 시티를 만들어서 완전히 그 시티에는 자율차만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건설업체가 이제 알아야 될 거, 그죠? 건설업체. 건설업체가 이런 변화를 어느 정도 준비하면서 수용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직원 안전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요. 기술 격차, 지속 가능성, 에, 뭐, 에이브이, 에이브이가 Autonomous Vehicle이에요. 자율차, 에이브이. 에이브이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좀 유식하게 이야기하려면 에이브이. 전기차는 이브이, 이브이라고 합니다. 에이브이 및 이동성에 오는 혁신과 같은 이런 혁신을 수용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왜냐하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육 년 동안 마차협회, 마부협회, 말똥수거협회, 죽은 말수거협회, 그죠? 마차 제조협회가 와가지고 자동차 공장을 두드려 부쉈지만은 자동차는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기름 자동차가 무슨 짓을 해도 자율차, 전기차가 다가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효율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즈니스 운영할 때 에이브이 건설 공간에 단기나 중기나 장기 준비가 필요하다. 공급망에 대해서 뭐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건설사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공간 재할당은 특히 주거, 어, 공공 및 주거 모두의 판매점, 모두 가게가 다 사라져요, 선생님. 자, 잘 알아보세요. <laughs> 가게가 있던 판매점이라든가 주차를 하던 주차장 감소는 이것은 이제 뭐 일반 상식이에요. 미래에는 가게 사라진다, 식당 사라진다, 주차장 사라진다라는 거는 상식입니다. 사람들이 밥은요, 전부 간편식으로 간단하게 먹고, 어, 배달해서 먹고, 가게도 전부 온라인으로 쇼핑하고, 주차 안 하고 자율차를 탑니다. 내가 버스, 택시를 타는데 무슨 주차장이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공간 재배치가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간 재배치로 도시의 토지의 각종 제한 해제가 일어나고요. 도시주택의 가용성이 증가하고요. 왜냐하면 주택에 있던 지금 주차장, 어, 그, 반드시 주차장을 설치를 할 수 있는 게 있어야지만, 어, 그, 허가를 내줬잖아요. 그죠? 인증을 해주고, 어, 그래서 도시주택의 가용성 증가가 시작이 되고 주택시장이 여러 방면으로 어, 바뀌게 된다. 또 에이브이 차량으로 통근 시간에 비용이 줄어요. 에이브이 뭐 전기차는요, 전기 충전만 하게 되, 되기 때문에 전기 충전할 수 있는 그 비용은 무진장 싸기 때문에 이제 기름값이 안 드니까 멀리서 사람들이 출퇴근을 하거나 멀리 돌아다닐 수 있어요. 기름값이 안 드니까요. 교외 부동산이 훨씬 더 부자가 되, 부, 매력적이다. 앞으로 도심 탈출, 도심 폐망론이 제가 열심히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아요. 주차장이 거의 뭐 십일 퍼센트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십사 퍼센트까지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서울은 도심 주차가 <clears throat> 칠 퍼센트 정도, 칠, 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봐요. 그게 전부 주차장이 없어지면, 앞으로 자율차가 나와서 주차장이 없어지면 그것을 가용성, 어, 새로 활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 주차장을 차지하는 그 단체, 그 기업이 <clears throat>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다. 제가 이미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운송은 안전한 에이브이 세계에서 연중무휴 스물네 시간 운영이 됩니다. 이제 밤중이라고 뭐 얘들 인공지능이 안 돌아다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물류나 공급망에 더 짧은 시간에 빨리, 그죠? 이 이동을 할 수 있고 빨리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 즉 배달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물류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clears throat> 택배하시는 분들이 뭐 사망하는 이런 사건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 택배 사망 이런 이야기는 없어져요. 일, 이 년 사이에 없어질 수가 있어요. 외국에서는. 왜? 자율차가 돌아다니면서 <laughs> 인공지능이 지금 물류를 배달하기 때문에 사람이 뭐 할 일이 없어져요. 그래서 건축 제품의 운송에 미치는 이런 물류 서비스 비용들이 굉장히 줄어든다. 일정 관리도 아주 싸지고 좋다. 인프라 언어 영역에 업그레이드가 필요한지 전면적인 교체가 필요한 영역도 있고요. 건설 작업에 수의 종류에 큰 변화가 올 것이다. 건설 사업이 굉장히 크게 변한다 이거죠. 완전히 전기화된 운송 미래에는 연료세와 도로 이용료 같은 전통적인 거 가다가 뭐 <clears throat> 주차 딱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요. 도로 인프라, 자금원, 세수원이 흔들린다. 그러니까 음, 정부가 받을 수 있는 이런 세금이 모자란다. 그래서 세수원을, 어, 돈을, 세금을 <clears throat> 낼 곳을 다른 곳에서 찾아야 됩니다. 그것은 어디겠어요? 로봇, 또 에이아이가 돌아다니면서, 어, 자율차를, 어, 운영하면은, 어, 자율차 회사에다가, 어, 우리가 세금을 매기면 되는 거죠. 이러한 변화 중 일부는 주유소와 대리점이 새로운 모빌리티 미래에 사라지게 되면서 새로운 건설을 위한 도시 토지의 개방과 같은 그런 큰 기회가 온다. 다른 변화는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을 잡기 위해서 고속도로 교통 인프라들이 오히려 교통이나 자동차의 어, 자동차가 돌아다니거나 교차로에서의 장애물이 오히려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고속도로 그 교통 인프라가 자율차가 나오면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특히 에어 택시, 나르는 택시가 나오면 정말 장애물이 많은 거죠. 이렇게 많은 도로를 건설해 놓으면 그거 전부 다 부숴야 됩니다. 미래의 교통기술 변화는 도로공사, 주택공사, 도시공사 등이 빨리 습득해야 하는 상황이 이미 왔다. 이렇게 얘기해요. 요점은 건설의 시장 패턴이 새로운 이동성으로 인해 바뀐다는 것이다. 국제 자율주행차 도시 이동성 컨설팅 회사가 있어요. 에이치엔씨, H 플러스 C. 최근에 시장조사에 해보니까 에이브이 전용 차선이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거나 이미 어, 진행 중인 이동성 혁명에 대해서 이런 반응을 나타냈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자, 이만큼 사람들이 이렇게 큰 변화를 이미 어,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하고 있고, 어, 거대한 변화들은 우리를 빠른 어, 속도로 바꿀 것이다 라고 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기사는 어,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고 저 피에이치디 후보로 어, 이 사람이 모빌리티 비즈니스를 발전시키는 파리 본사에 둔 urban mobility company 콘텐츠 사이트인 The Urban Mobility Daily에 어, 작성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쓰고 있는 박사학위 논문을 여기다가 작, 어, 줄여가지고 그죠? 정리를 잘해서 써놓은 것을 지금 제가 읽어주는 거예요. 그것을 어, 특히 The Next Web에서 어, 정리를 해서 또 보도를 한 거고, 여기 이벤트 서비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많이 실려 있는데 Urban Mobility Weekly Newsletter를 등록하여서 여러분들이 어, urban mobility를 공부를 할 수도 있다. 요것은 지금 제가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빌리티 시장이 확 바뀌기 때문에 자율차가 나오면 자동차 소유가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공유 차량이라든가 자율택시, 무인택시가 나오고 이를 위한 도심 인프라가 바뀌어야 한다. 자율차는 도로에 사람을 내려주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 같은 데 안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지하 주차장에는 자율차가 보고 센서가 거기에는 없어요. 그래서 도로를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도로, 이제 고로 도로에 더 많은 버스 주차장 공간을 자동차 주차 공간, 자율차 주차 공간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율차 주차 공간은 사람을 내려주고 태우고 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주차 공간에 간단하게 어, 충전 기기가 바짝 서 있죠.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충전 기기에서 충전을 뭐 오 분 안에, 삼 분 안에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많이 이제 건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들은 싹 없어지고요. 지하 주차장, 모든 빌딩에 있는 지하 주차장들은 어떻게 다시 활용을 할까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앞으로 거대한 빌딩을 지을 때 지하 주차장을 그렇게 많이 지을 필요는 없어요. 한동안 그 변환기에 사용할 수 있게 어, 조금씩만 지으면 될 것이다. 자동차가 주차하지 않고 떠나기 때문에 주차 공간에 들어갈 도로가 필요가 없습니다. 또 도로를 주차 공간으로 들어가는, 그죠? 모든 거 보면 피자, 도로가에 피자 해놓고 파킹장이 어디 있는지 그것만 열심히 찾고 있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진다. 자, 자율차가 운전하고 작동하기 위해서는 아이오티나 센서나 각종 데이터 센서들이 도심 곳곳에 부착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교통신호등은 필요 없어요. 자율차에게는. 자율차 지가 알아가지고 저 위에 있는 인공위성이 어, 지금은 가, 지금은 와, 뭐라고 해서 교통신호등을 어, 지킬 필요가 없어지는 이런 시대가 옵니다. 지금은 당장은 교통신호등을 지키죠. 근데 미래에는 완전히 자율차 세상이 되면은 교통신호등은 필요가 없어요. 과속단속 카메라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과속단속 뭐 할 이유가 없어요. 기계인데 무슨 뭐 바쁘겠어요? 음주운전도 안 하고 졸음운전도 안 하고 과속운전도 안 하고, 그죠? 화가 나서 운전하지도 않고 추월 절대로 안 해요. 자율차는. 뭐가 급해서 추월을 합니까? 그래서 어, 그곳을 대체할 각종 센서를 부착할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칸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카메라 설치할 수 있는 그 공간에다, 그죠? 인공지능의 다양한 활용도가 증가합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처리가 필수입니다. 데이터가 있어야, 데이터를 처리가 되어야 자율차가 그 데이터의 명령에 따라서 자율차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율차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등이 많이 지어져야 된다. 주차장 통합을 시작해야 됩니다. 이 주차장 앞으로 뭐 주차장을 가지고 있는 어, 사람들이 그 모여가지고 집단 데모들을 할 거예요. 주차장을 어, 주차장이 필요가 없어지고 주차장에 대한 다양한 이런 시스템이 필요가 없어지면은 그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농부들이 쌀벼를 갖다가 여의도에 뿌리면서 데모하듯이 주차장을 <laughs> 소유하고 있는 소유주들이 데모를 할 수가 있어요. 주차장을 미리미리 없애야 됩니다. 점차 줄, 줄어들게 하고요. 주차 빌딩이나 지하 주차 시설들을 재활용할 수 있는 계획을 만들어야 하고 주차장, 주차장을 많이 설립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거죠. 이런 변화를 미리 도시계획에 넣을 수 있는 티에프팀이 필요하고요. 이런 티에프팀에 전문가들이 포함되어야 하고, 신도시계획은 이미 사양산업으로 추락 중인 건설사들이 이게 새로운 아이템이거든요. 새로운 아이템을 잡고 새로운 도시건설을 시작하여야 한다. 아, 그리고 에어택시, 드론택시, 항공택시 도래를 위해서는 건설사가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새로운 도심건설과 새로운 모빌리티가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연구하여서 비즈니스 모델을 미리미리 만들어 놓아야 한다.
자동차 소유의 종말을 준비하기 위해서 신도로 건설 시에는 십육 차선이 아니라 육 차선 또는 팔 차선으로 도로를 제한하여야만 한다. 도로 건설 시 교통신호 등 신호대 위에 자율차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 수집 센서를 달 수 있는 칸을 미리 만들어 놓아야 한다. 이제 십육 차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육 차선이나 팔 차선으로 지금부터 제한을 하고요. 나중에는 도로는 에어택시가 나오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도로가 크게 필요 없다. 전부 날아다니기 때문에 그렇다. 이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이런 것을 가지고 어떻게 사업할 것인가. 지금 이런 걸 만들어야 되겠죠. 어, 신도시계획, 어, 부서, 그죠? 부처, 신도시계획 또는 뭐 모빌리티 변화, 어, 타스크포스 팀을 건설사에서 만들거나 아니면 개인이면 한 사람이 일 인 씨이오도 가능해요. 일 인 씨이오가 이런 변화를 가지고 자기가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고 알리면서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라고 시민사회를, 그죠, 움직여서 시민단체, 어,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이런 변화를 촉진시킬 수 있는, 어, 그래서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사업을 구상해 보시면, 어, 큰 뭐 대기업이 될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조그맣게 시작해도 대기업이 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이었습니다. 구독 버튼 부탁해요. 네.